안녕하세요. 가정먹거리연구소 티비입니다. 오늘 집밥 시작합니다. <laughs> 너도 찍을래? 알았어.
내려.
오늘 집밥 시작합니다.
조, 조,
음, 쌀은 씻었고요. 그냥 쌀이고요. 쌀에다가 이제 병아리콩은 항상 삶아서 냉동실에 얼려놨거든요. 음, 그래서 바로 쓸 수 있어요. 병아리콩 넣고요. 물을 부을 거예요. 항상 저희는 냄비밥. 음, 이 정도 됐고요. 음, 오늘은 카레밥을 할 거예요. 카레밥? 음? 카레 가루를 뿌릴 건데, 어, 항상 저희가 하는 오리지널 카레, 오리지널 카레 가루를 조금만 할게요. 조금만, 이만큼만. 굉장히 매워요. 그래서 잘 섞어주면 노란 카레밥이 돼요. 이 카레는 인도 오리지널 카레인데, 어, 시중에 파는 거는 카레 파우더가 조금밖에 안 들었는데 이거는 오리지널 카레로 강황과 그리고 이십 가지 허브가 들어있는 거예요. 강황만으로, 어, 강황이 좋다고 강황만으로 밥을 하잖아요. 굉장히 써요. 그래서, <laughs> 그래서 강황과 허브가 같이 있는 이거. 시중에 파는 거는 여러 가지 첨가물이 많아요. 그래서, 음, 이렇게 밥을 하겠습니다. 망고 샐러드를 하려고요. 샐러드를 준비했어요. 양배추, 그 다음에 양상추, 그 다음에 적채, 당근, 빨간 파프리카, 노란 파프리카, 샐러리. 야채는 이렇게 준비가 됐고요. 소스는요, 소금, 파슬리, 후추, 아가베 시럽, 올리브 오일, 그 레몬 짤 거고요. 어, 이거 양파도 다질 거예요. 그리고 망고는 냉동 망고. 이거 다 쓰지 않고요. 얼마나 쓰는지 좀 이따 봐드릴게요. 망고는 이 정도. 망고 가위, 이거는 냉동 망고지만 망고 가위를 했을 때 한쪽 면 정도 반으로 잘랐을 때 그 정도 양에다가요. 양파는, 양파는 이 정도 넣으면 돼요. 일 티스푼이라고 하는데 이 정도 넣고요. 다진 거 넣고 레몬. 레몬도 레몬 시럽도 많이 팔잖아요. 그런 거 쓰시면 되는데 저희 집에는 항상 레몬이 있어요. 왜냐면은 간 해독을 돕기 때문에 레몬물, 미네랄 워터 그런 거 많이 먹어서 음, 레몬도 넣고요. 음, 그 다음에 올리브 오일. 올리브 오일도 넣고요. 밥숟가락이 어딨냐?
음, 올리브 오일도 넣고 아가베 시럽도 넣고요. 설탕 대신에 저희가 쓰는 아가베 시럽. 음, 아가베 시럽도 넣고 레몬즙 넣고 냉동망고 넣고 소금, 후추, 소금, 후추. 그래서 블렌더로 갈아줄 거예요. 여기다가 건 파슬리, 파슬리 가루도 조금 뿌려줄게요. 나중에 뿌릴까 했는데 같이 해서 하죠 뭐. 그 다음에 이걸로 이렇게 갈아줘야 돼요. 근데 <laughs> 냉동망고 지금 꺼내갖고 좀 이따 해줘야 되겠어요. 지금 소스는 됐으니까 조금 녹으라고 좀 놔둘게요.
망고 샐러드 야채를 준비할 건데요. 양배추는 채 썰어주세요. 얇게 썰수록 좋아요.
적채도 채 썰어주세요. 얇게 썰수록 좋아요. 야채를 싫어한다면 식감을, 씹는 식감을 덜어주기 위해서 하는데 저희는 그냥 쓰겠습니다.
양배추는 채 썰어주세요. 약, 얇게 썰수록 좋아요.
그 다음에 당근도 얇게 얇게 채 썰어주세요. 음, 빨간 파프리카, 노란 파프리카도 잘라주세요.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 끝에는 잘라서 볶음밥 할 때 사용해도 되고요. 가운데 부분만 어떻게 쓰느냐. 얘를 이 가운데를 편을 썰어요. 두께, 파프리카를 좋아하면 이렇게 두껍게 먹으면 되지만 야채를 싫어하는 사람도 있거든요. 그러면 식감을 거의 느끼지 못하게 하려면 씹는 식감이 싫어서 야채가 이렇게 이물감, 이물감 있게 그래서 이렇게 편을 썰어서 찢어지는 이렇게 해서 다 이렇게 잘라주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요. 음, 저는 칼보다 가위가 편해. <laughs> 가위 요리입니다, 오늘도. <laughs> 당근도 이렇게 채칼로 썰어서 <laughs> 이렇게 얇게 자르면 되지. 봐봐요. 예쁘고 얇아졌죠? 꼭 내가 칼질을 잘해야 되나? 왜? 마지막 재료 샐러리. 샐러리도 아까 파프리카 그 정도로 잘라줘요. 그래서 어, 이렇게. 이게 싫은 사람은 겉에를 좀 찔? 음, 겉에 이런 부분을 이 까는 걸로 깐다고 하는데 저는 샐러리를 좀 좋아해서 그냥 먹어도 돼요. 싫어, 그 겉에가 질겨서 섬유질이 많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이 밤 까는 거 있죠? 밤 까는 거? 어, 감짝하는 칼로 겉에를 조금 벗겨준 다음에 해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잘라서 준비를 해줍니다. 얇게 얇게. 우린 신랑이랑 저랑 샐러리 좋아해서 좀 두꺼워도 돼요. 우리 딸만 따로 해주면 돼. 이거 섞기 전에요. 샐러리 향이 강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제일 마지막에 해서 따로 할 거예요. 짜잔, 양상추까지 푸짐해졌죠. 여기다 샐러리는 놓지 않았어요. 우리 딸 거 조금 덜어놓고 샐러리 해서 망고 드레싱 뿌려서 먹을 거예요. 이제 망고가 좀 녹았어요. 아까 그냥 꺼내서.
이렇게 해서 망고 드레싱 저어주면은 끝입니다.
타는 냄새 나는데 그냥.
병아리 콩 넣은 카레밥 완성! 꺼야 될 것 같아. 이제 낮에 했던, 재놨던 치킨 닭가슴살
치킨이라고 어디 어디 치킨 치킨
<laughs> 닭가슴살 크래커를 해볼 거예요.
치킨 어디 치킨 어디
어, 가인아 여기 기름 부었어.
치킨 어디
프라이팬 기름 부었어. 여기 후라이팬에다가 기름 달궈서 할게요.
어디?
치킨가스 투하! 잘 익혀야 될 텐데. 불가 너무 높았나? 오.
다 익었네.
잘 익었어요? 응. 잘 익었다. 카레 파우더 넣은 밥이에요. 오, 이렇게 잘 됐지요. 보실보실. 병아리 콩도. 망고 드레싱 소스를 이렇게 뿌려줘서 먹으면 돼요. 지금 뿌렸으니까 이 야채는 오늘 다 먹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섞어 먹으면 돼요. 남은 거는 이렇게 냉장고에 보관해 놨다가 또 드셔도 돼요. 좀 많이 만들어 놓으면은 한 일주일 정도는 드실 수 있어요. 식사 준비 끝났어요. 미역국에, 며칠 전에 해놨던 미역국에 그 다음에 카레 병아리 콩밥, 치킨 커틀렛, 그 다음에 망고 샐러드. 식사 준비 끝! 가연아 밥 먹자!
안 먹자.